자, 이번 문제는 PQ의 길이 구하는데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지금 삼각형 BDH, 즉 평면 BDH를 생각을 하면 평면 BDH는 지금 평면 ABCD랑 수직이에요. 수직이기 때문에 지금 BH 위에 어떠한 점 Q에서 지금 C까지 A까지 이렇게 선을 만약에 내린다면 요 길이랑 요 길이, AQ의 길이랑 QC의 길이는 같겠죠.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지금 삼각형 Q가 여기 있고요. Q가, 그 다음에 A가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C가 여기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이에요. 이등변 삼각형에서 90도를 이렇게 쪼갠 요 지점이 지금 P예요. 그렇다라는 얘기 뭐냐면 결국 이 길이 이 길이 같겠죠. 즉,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요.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? 지금 요 P라는 지점은, 아, 이제 알겠네요. P라는 지점은 결국 ABCD 두 대각선의 한 가운데 교점이에요. 대각선의 교점이에요. 아, 대각선의 교점이구나. 그러면 P의 위치가, 그럼 이제 됐네요. 다 했네요. 지금 삼각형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여기가 B고요. 여기가 D고요. 여기 H예요. 이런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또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는 거예요. 여기 Q고요. 여기 P예요. 네. 그래서 지금 이 길이 구하는 거예요. 이 길이. 그럼 우리 두 개의 직각삼각형은 각 B를 공유하고 있잖아요. 각 B를 공유하고 있으니까 결국 닮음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닮음 이용해서 해결하면 지금 우리 BP의 길이는 지금 4, 한 변의 길이 4짜리 대각선 4루트인데 그거의 절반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루트이네요. 2루트 2. 2루트 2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어디를 알 수 있냐면 이 길이, BH 길이. BH 길이는 이렇게 보시면 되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요것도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길이는 4루트 2죠. 여기 4고요. 1대 루트 2 대 루트 3이죠. 따라서 여기는 4루트 3이에요. 4루트 3. 예. 여기는 4고요. 즉 1대, 그러니까 루트 3 대 1이에요. 루트 3 대 1이고요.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루트 3 대 1이겠죠. 루트 3 대 1이에요. 즉 2 루트 2 대 내가 구하고자 하는 x가 루트 3 대 1이에요. 그럼 x는 얼마인가요? 루트 3분의 2 루트 2겠죠?
그러면 3분의 2 루트 6. 자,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